아니 이건 누구에게도 쓰지 못했던 구원 낙각!
뭐지, 이 파티원 완전 머리가 돌아버.
어우 씨발!
저쪽에서 자꾸 정신 공격해. 어떡하지? 자꾸 정신 와카타!
들어가. 아니 거기 말고.
<laughs> 던져줄게! 던져줄게! 어디 드렉슬러가!
아 비켜 씨발 느껴져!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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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시드니 시드니!
뭐야 누가 쳤어 씨발!
<laughs> 기상무적. 와 썰린다.
야발.
잡았다! 잭 잡았어! 잭 잡았어! 잭 잡았어! 도와줘요! 오,
딱.
쳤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기! 백!
아 뭐야?
<laughs>
아니. <laughs>
뒤로 뺀다.
넘어뜨렸어, 넘어뜨렸어요. 한 대! 그렇지!
와 씨 더킹.
안 돼! 안 돼, 이 녀석아! 그렇지! 심판! 어디?
아 창.
아!
<laughs>
아 나 갈래. 아 너무 너무 더러워서 못 찍겠어 씨발.
안 돼요. 내가 더 줄게, 내가 더 줄게. 내가 더 줄게. 야호!
한용.
어디, 기절창이.
<laughs> 저 친구 극방이야.
아 빨리 도망가. 다른 분홍색이 네 머리를 탐내고 있어. <laughs>
<laughs>
근데 레베카가 뭣도 없이 그냥 뭐야, trooper 잡고 있는데 쟤네? 가볼까 한번?
네, trooper 잡고 있어. 4단계 공칭 하거든요. 피 몇임?
어 거기 개피 개피.
완전 개피! 할테면! 이거 나이스!
아, 차.
이거 완전 개피! 완전 개피! 할테면 죽어!
아, 아, 어허허허.
할머니가 지팡이로 때려도 죽어! 제발! Trooper 완전 개피!
아, 네, 내가 몸으로 막았어. <laughs> 내가 몸으로 아니, 뺏겼다.
뺏겼나? 뺏겼나? 설마? 진짜? 에바 참치대?
뺏겼어, 뺏겼어.
와, nice nice nice.
어, 우리가 먹었어.
오, 후.
나이스.
게이야.
응. 왜?
주개 좀 줘.
없다고 이 개 씨. 없으면 씨발 없는 대로 사세요 이 씨발.
야발.
왜?
와, 와, 방금 진짜 지갑처럼 대하는 것 같았어.
게이야.
어.
주개 좀 있니?
<laughs>
이상하다.
있어도 죽어도 안 줄 거야 개새끼.
이상하다.
있어도 안 줘 개씨발서 씨발.
윽, 머리가.
백업아.
<laughs>
뭐지?
없어 이 개새끼. 야.
방구가 있겠냐?
바로 피업돼요.
여러분, 여기 아마 에바 올 거예요. 에바 올 거예요. 에바 온다. 에바 온다.
뭐하냐?
에바 참치, 에바 참치, 에바 참치, 동원 참치.
뭐하냐?
어? 방금 심한 깨졌어.
날 구하러 와줬구나.
아!
어?
아,
휴.
야, 나도 잡혔어.
맞아, 나도 잡혔어.
먹어.
아니? 아, 불편. 아, 불편해.
탱커 불편하게 만들어.
아, 불편해.
탱커 불편하게 만들어.
<laughs> 아, 개불편해.
하! 안 돼! 하!
하하.
엽.
아니?
아니.
방금 지옥 구멍을 내 shard를 방해했다고? 이 녀석.
아, 그 지옥구멍, 주먹, 지옥구멍까지 예측을 했었어야죠. 아, 정말 센스 없으시네, 근딜님께서.
보통 이제 루이스 유저들이 말하는 게 있어요. 얼리거나 했을 때 탱커나 앞에 봐주는 <laughs> 탱커가 있냐, 아니면 같이 때리는 탱커가 있냐.
저는 다른 탱커랑 좀 남달라서
<laughs> 빅파이님이 말씀하셨지.
이게 <laughs>
같이 때리는 탱커 지옥이라고. <laughs>
아니,
마를렌 강가했을 때도 똑같은.
그거 계속 쳐다보고 있는 새끼 제일 싫어. <laughs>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가끔.
<laughs> 아, 되게 찔려.
비행이래요.
땡. 에바 진짜 에바 치네.
야, 물었다. 잡았다. 야, 니네 학교 가자.
물렸습니다, 저.
맹스크를 소환한다.
터뜨려주세요.
와,
하나, 둘, 셋. 우후! 와초! 에바 개사기!
와, 센스 좋은데?
요즘에 고민이 있어요, 카크님. 복장이 하도 컴플레인 받아갖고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
님 어차피 상관 안 하잖아.
아니, 상관 안 하긴 하는데 그래도 예의상 하는 거죠. 예의상 고민해야 사람들이 생각해준다 이렇게 말하지. 이게 어딜 봐서, 아니 이게 어딜 봐서 문제가 있는 복장이지?
계속 꾸준하잖아.
얘 열로 올 것 같은데? 그렇지. 어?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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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이,
여러분! 여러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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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 진짜 개같은 게임.
라인전 이겨버렸네.
이겨버렸네. <laughs> 이겨버렸다. 너 쌈 잘하냐?
제발 라인전은 롤에서 이기세요, 선생님.
롤 너무 어려워요.
사퍼 처음 하는 사람도 다 그 얘기했습니다. <laughs>
<laughs>
보이다 보면 쉬워지는 거예요. 알겠어요?
쌈 잘하냐? 쌈 잘하냐?
호떡이랑 소세지 야채 그래요?
어.
어, 맛있겠다, 씨발.
저는 치킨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휴톤이 구타당하고 있는데, 휴톤이 구타당하고 있어요. 휴톤이 구타당하고 있어요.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 거니? <laughs> 살았다.
거길 어떻게 들어가 이 사람아?
살았다. 후, 살았다.
어?
아, 나 진짜 방금 너의 목소리 찍는 줄 알았네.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았어.
응? 왜 안 맞았대?
어? 너무 아픈데?
아, 잠깐만. 아, 아씨.
저도 피가 없었습니다. <laughs> 나도 피가 없었어. 와, 진짜.
개 맛있게 먹었다, 씨발.
<laughs> 밥 인기 많다.
와, 밥 하나도 못 먹은 거 실화인가?
역시 떼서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와, 피도 많은 사람들이, 와, 진짜 있는 놈들이 더 한다더니.
어,
웨슬림, 웨슬림 밥 좀 주시지 않겠습니까, 저에게?
아예.
<laughs> 어씨가 지금
아, 죄송합니다. 밥이 좀 맛이 없는 밥이라.
아, 괜찮아, 괜찮아. 저는 밥이 맛이 없다. 그럼 눈물로 간을 맞춰서 먹습니다, 전.
<laughs>
내가 저 심정 잘 알지.
지렸다, 씨발.
이거 하나?
다 뒤질까?
모두가 아니오라 할 때 저 혼자 yes를 외치면서 갑니다. 미친 게임 진짜. <laughs> 레베카 지금 들어갔는데
리첼 반피?
기억샷.
아, 리첼.
아씨.
네.
오, 다 튕겨 나왔어.
나의 때까지 볼.
아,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게임님. 당신의 쿨초. 당신의 쿨초.
아니, 저거 진짜 미쳐버린 거 아니야?
우와초!
여기 자네트도 있어요.
빅터님! 빅터님 보고 계시나요? 당신의 주식 쿨초 루시의 목을 땄습니다. 아! 찾아보려고. 자한테 가요, 자한테 가요, 자한테 가요, 자한테 가요.
잘 간다, 잘 간다.
자이트가 아니라 레베카인데? 오.
살려줘! 밥 줘!
밥보단 trooper 막탄 것 같아서.
오, 나이스. 좋은 선택, 좋은 선택, 좋은 선택.
으아! 저 버틸 수 있음, 버틸 수 있음.
아니야.
휴톤, 휴톤, come on.
와이, 와이.
휴톤 빨리.
왔음.
하이펀치.
우와초!
나이스.
후후!
야, 하나 죽이고 다 잡았는데.
야, 이 정도면 게이득 아닙니까, 저희?
눈 아파. 나 혼자 못 즐기고 있어.
완전히 대기지.
제일 쓸모없는 애. <laughs> 고를 안 하고 있었네?
아니까 왜 나간 거야? <laughs> 그냥 재시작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었어?
왜 고 안 했어, 게이야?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씨.
아니, 네가 고를 했으면 하잖아.
아니 씨발 갑자기 다 나가길래 누가 준비하고 있나 했지.
<laughs>
몰라, 그냥 남들 나가면 나가는
원래 기다리다 보면
아, 뭐하지?
거야.
매장 직원이 와서 메뉴 골라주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저희도 기다린 건데.
마틴이 있어.
씨발 서비스직을 원하면 나한테 기본 시급이라도 챙겨주고 개 같은 거 교육이라도 시키든가. 씨발할래 씨발.
갈래, 저기 한번?
아 씨발 면상에 모래주머니 맞았어 개 같은 거.
근딜 새끼가 좀 심각하네.
가능, 가능?
가능?
이거를 평타를 끝까지 쳐서 밀어내네.
아, 노가능인 것 같은데?
아, 가능. 모두가 아니오라 할 때 저 혼자 예를 외칩니다. 그게 진성 아싸가 아닐까요? 아! 나 죽는다!
근데 왜 방송 아파트 마이크 안 되냐?
네.
아, 나 죽는다!
오케이. 버리고요.
이제 어떻게 꺼진 줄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설마?
정답!
<laughs> 세상에.
꺼진지 모르고 혼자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나 마이크 끄고 빡게 마시는 줄 알았어.
아, 얘기 안 해줘서 영원히 모를 뻔했어요.
나 일부러 그럴 것 같긴 했는데 그냥 말 안 했는데.
와!
<laughs>
뭐, 다 어디 갔어?
어 등상에
오, 원래 땅 타입이 식물 타입이 더 강하지 않나요? 아, 약하지 않나? 땅 타입이?
어?
포켓몬에서 그러지 않나?
은신했다?
저 디지몬밖에 안 봐서 포켓몬 손절합니다.
오케이. 야, 돌 들어온다, 돌 들어온다, 돌 들어온다.
아, 화나는데? 포덕으로서 화나는데? 그 발언?
어?
그 발언 포덕으로서 매우 화나는 발언이야.
어쩌라고요?
아, 보다.
저는 디지몬보다 포켓몬이 좋았습니다.
저 맨날 제 본명이 지우라서 씨발 포켓몬으로 존나 놀림받아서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싫어합니다. 개 같은 거 씨발.
아, 죄송합니다. <laughs>
갑니다. 저 3초 뒤에 갑니다. 3초 뒤에 밟았습니다.
네.
저 3초 뒤에 밟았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뭔 놈이야 이게 뭐야?
와!
저 비행 떴어요. 찍습니다.
와초!
아, 잡혔어.
<laughs>
죽었어. 죽었어. 야, 루드비한테 죽었어.
오.
오, 멤버를 빠
잠깐만, 야, 우리 근들들 다 어디 갔어? 야, 근들들 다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와, 대단해. 나 공격량 0이야.
머리 밀어 이 새끼 물레방아 돌리면서 씨발.
진짜 올백 각이다 저거. <laughs>
한 대도 못 때렸어.
아, 진짜 쟤는 저러면서 림 욕심은 개 많아.
지금 이때까지.
아니, 나 진짜 여태까지
쟤 있으면 게임 말려 그래서.
앞으로 go! 예, 들어가면 들어가면 들어감, 들어가면 들어감, 들어가면 들어감, 들어가면 들어감, 들어감. 응, 안 들어감.
Y존이네?
와!
<laughs>
<laughs> 거긴 아님.
들어온다면서!
거긴 아님.
들어온다면서!
여기였으면.
아, 휴톤 공톤 진짜 아프다. 뭐야 저거.
야, 초장 바른 녀석 간다. 야, 광호에 오지게 돌격해라. 소주 한잔해, 씨발.
마틴이다?
와우, 예! Yes! Yes!
간다! 간다! 간다!
Yes!
뿅 간다! <laughs> 갔어?
내 다음 마지 심슨, 씨발.
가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고고고고.
오우.
고고고, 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
네.
게임 진짜!
입을 너무 잘 먹었어.
자기만의 사정이 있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거.
넌 좀 덜 먹어도 될 것 같아, 고래야.
싫어! 조금만 더 먹을래.
아니, 어차피 꼬라박고 뒤지는데 립을 먹든 말든 뭔
아, 빨라. 아, 빨라.
아니야.
상관이야?
이번에는 안 꼬라박을 것 같아. 조금만 더 먹.
아니, 안 꼬라박으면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하잖아.
아이, 괜찮아. 내가 가끔씩 뒤치 한번 갈게.
네가 할 줄 아는 건 그 두 개밖에 없잖아. 꼬라박거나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하지만 꼬라 박아서 대박이 나면 되는. 그게 그.
씨발, 딱 봐도 씨발 변신의 루이스 마인드로 가는 거잖아, 지금.
그게 전형적인 루이스 마인드 아닐까요? <laughs> 그게 루이스 마인드 아닐까?
<laughs>
통신기 하나 나왔다.
아, 이 새끼 나와서 또 립 먹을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안 하고 뒤지는 거야.
야, 맛있다. 야, 이거 잡으러 가자.
아, 진짜 징그러워 죽겠네.
야, 너 휴톤하고 1대1 한다. 그거 노리러 가지 마라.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휴톤이랑 싸워서 1대 누가 이길까?
가서 뒤져, 제발.
<laughs> 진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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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짬.
잡혔는데? 잡혔는데.
불안치 이거
나 진짜
어?
뒤질까?
궁금해.
어?
<laughs>
엘리 왔다. <laughs> 안 돼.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laughs> 아, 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진짜 궁금하긴 했어. 휴톤이랑 클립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아, 존나 웃기네.
휴톤이 이기지.
<laughs> 아, 이거 진짜 초면에 죄송한데 진짜 궁금하긴 했어.
잭이 아닌 상태에서.
내 개인적인 욕심으로. <laughs>
백업아, 나 변신하고 싶어.
응?
<laughs>
해, 병자 좀, 그냥.
변신하게 해줘.
그래, 변신해.
아, 궁 마려워. 궁.
아이, 국을 뭐 또? 아이, 진짜 똥 싸는 것도 아니고, 씨.
궁 마려워.
<laughs> 어쩌라고 나보고, 씨.
빨리.
어쩌라고. <laughs> 뭐 들어가서 꼬라 박아줘?
빨리.
<laughs> 국수게?
<laughs>
좋습니다. 궁을 쌉시다. 좋은 생각이에요. 오, 심상치 않은데?
죽었다.
어우, 심상치 않은데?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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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심상치 않은데?
어우, 심상치 않은데?
오,
오, 심상치
도망쳐, 핑크!
심상치 않은데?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뒤에 달고 있어, 뒤만.
오, 심상치 않은데?
오, 개쩔어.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씨발, 개새끼 어디가, 씨발.
정신없어.
<laughs> 야, 이거 진짜 똥꼬쇼를
오, 심상치 않은데?
가면 되나?
진짜 잘해.
오, 심상치 않은데?
<laughs>
되게 심상치 않은데?
정신없네, 진짜.
되게 심상치 않은데? 아야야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1등 나왔어, 1등 나왔어.
나왔다!
나왔어. 그거 왔어.
휴톤 나왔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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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거 왔어.
아, 거기 말고.
변신 완료.
<laughs> 거기 말고.
HQ 깨지고 있는데.
우후! 야, 게임 존나 재밌다! 게임 개재밌다!
HQ, HQ.
아, 전지 겁나 세.
야, 우리 기지 왜 저래?
전지들 좀 어떻게 해야 돼.
야, 전치가 HQ 깼다, 미친 고성지원 부대도 아니고! 야, 이 미친놈들아! 우리 HQ 그만 패!
야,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안 돼!
아, 뺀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됐다. 카크님 이겼다.
안 돼.
난 이걸로 만족하겠어.
아, 정말 실망입니다, 카크님.
안 돼.